우리 서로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부담 주지 마세요. <laughs> 부담 주지 마세요. <laughs> 아,
다음 주에 한 명 그걸
아, 네.
다 오신다.
<laughs> 아, 네.
우리 남자 성도인데 친구인데 자기 스스로 다음 주 이번 주에는 뭐 무슨 일이 생겨갖고 약속을 했어.
네. 어,
자기가 무조건 온대.
어, 그래요. 아, 할렐루야. <laughs> 아, 우리가 이제 이 인사하는 게 사실 너무 익숙하잖아요. 어, 사실 인사가 제가 아이들한테 하는 인사예요. 잠자기 전에 아이들에게 이렇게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 그리고 엄마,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서 고마워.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면 준이는 저야, 저한테 꼭 이렇게 답변합니다. 엄마, 아빠, 나를 잘 키워줘서 고마워. 그럼 가끔 울컥울컥해요. 음. 우리의 인사가 사실 우리의 성숙한 인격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신앙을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같이 나누는 겁니다. 어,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좀 더욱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안양선민교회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선민으로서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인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교회를 더욱 섬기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오늘 허락하시는 말씀을 받아 기쁨으로 누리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애즈베리 신학교의 부흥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가장 평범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즈베리 신학교에 영적인 대각성을 허락하신 것을 보면 그 안에 대단한 사람이 있거나 또 대단한 현상들로 인하여 일어난 부흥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학교 예배가 끝나고 더 기도하고 싶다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한 한 학생으로부터 시작된 부흥은 미국 전 지역에 알려졌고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고자 하는 사람들로 계속하여 모여들고 있다고 합니다. 애즈베리 신학교는 하나님의 평범한 삶에서부터 역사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유명한 설교자와 찬양팀들이 함께할 것을 요청하였으나 다 거부하였습니다. 그들은 이 역사가 오직 하나님의 역사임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가장 평범한 하루를 살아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은총을 힘입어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 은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하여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분명히 나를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염려보다는 감사함으로 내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바야흐로 자기 자랑의 시대라고 불려집니다. 어, 사실 이제 자기 피알의 시대다라는 이야기는요, 벌써 십 년이 넘은 이야기예요. 정말 이제 옛말이 되었죠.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는 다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겸손이 미덕이다라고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겸손이 미덕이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미덕이 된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심지어 이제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것을 분명하게 나는 이런 일을 잘합니다 라는 걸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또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잘하는 것이 있다면 부캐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부분을 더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유재석이 유산슬이라는 이름으로 나와서 부캐를 만들었었죠. 그런 것처럼 이제는 연예인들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일반인들도 다 그렇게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아는 분을 통해서 제 부캐가 만들어진 적이 있어요. 그 부캐 이름이 듬직이에요. <laughs> 저를 보고 이제, 어, 등치가 크니까, 어, 듬직하다라는 이름으로 이제 듬직이라는 이름을 만들어줬더라고요. 어, 그것으로 인해서, 어, 다른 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요. 어, 저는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러나 이제 이렇게 부캐를 만들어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가만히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 조금 너무 아쉬운 시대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만큼 스스로 잘 알고 그 부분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더 자신을 드러내고 그 가치를 인정받는 시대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부분과 달리 일명 에스엔에스용이라고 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자기의 삶은 너무나 형편이 없는데 오직 보여주기 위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이는 자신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자신의 내면의 강직함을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내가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자기가 지금 어떤 곳에 있는지를 보여주면서 자기는 이런 사람이라고 떠벌리는, 곧 허영에 빠져있는 욕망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사진들을 찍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진의 특징은요, 꼭 외제차가 전부인 사람들이 외제차 로고가 보이도록 사진을 찍고 몇 달을 모아서 산 명품을 자랑하면서 항상 이런 것을 사는 사람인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 온 힘을 다해서 사진을 찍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진과 달리 그들의 삶은 너무나도 힘들다는 거죠. 어, 이런 경우에 있어서 사실은 자기 안에 자랑할 것이 없을 때 겉으로 보이는 것을 위해서만 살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는 거죠. 곧 외부적인 것에만 목숨을 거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 두 부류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내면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라는 거죠. 요즘엔 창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 중에 창업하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창업한 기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정말 그 기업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사인마저도 자기 이름으로 하지 않고요, 회사 이름으로 해요. 그만큼이나 그 회사를 사랑한다는 거죠. 그에게 회사는 자랑스럽고 생각만 해도 행복한 내면의 강력함입니다. 이런 사람이 대표인 회사는요, 분명히 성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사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사랑하는 것이 분명하고요. 그리고 그 일을 해내고 있는 자기 자신도 사랑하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래서 안양선민교회로 한번 사인을 한번 바꿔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괜찮겠죠? <laughs> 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 사람의 매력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 대화는 즐겁기보다 조금 이제 어, 힘들어지는 경험들을 하게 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좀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볼까요? 이렇게 양손으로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해.
나는 나를 사랑해.
되게 부끄럽죠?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해요. 나는 나를 사랑해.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세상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요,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부끄러운 거 조금만 벗어나면 됩니다. 양손 이렇게 올리시고요. 나는 나를 사랑해. 나는 나를 사랑해. 그리고 저 요즘에 매일 하려고 노력해요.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요, 누구도 저를 사랑해 주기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요, 우리에게 자신의, 자신은 자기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이 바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변화시킨 복음을 너무나 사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랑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복음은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셨다라는 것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았던 모든 것을 찢으셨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셨다. 그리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또한 죽음을 이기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안에 무엇이 일어나냐면 나를 억압하고 속박하는 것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얽매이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로 얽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나를 얽매였던 모든 것들이 결박에서 풀려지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에 대해서 바울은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죽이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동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대면하고 다메섹에서 아나니아에게 치료를 받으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바나바에게 배우면서 더 깊이 예수님에 대하여 확신하며 그 복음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에 사로잡힘으로 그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복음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요, 복음 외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신 것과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에서부터 용서하시고 자유롭게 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를, 우리를 향한 그 사랑 때문에 진정으로 나의 삶을 기꺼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 외에는 이런 능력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머리 검은 짐승은, 짐승은 거두는 것이 아니다. 이 표현이 왜 등장했을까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오직 복음 외에는 없습니다. 그만큼 복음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지 못하면 복음은요, 부끄러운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죽음은요, 저주받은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종교적인 처형법은요, 나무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돌을 던져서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죽음은요, 로마의 방식이며 정치범에 대한 상징적 죽음을 이야기했고요. 더불어서 유대인들은 신명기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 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런 이유로 인하여 복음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였기 때문에 부끄러운 것이었습니다. 헬라인에게는요, 정치적으로 실패한 한 선동자의 죽음이었기 때문에 예수를 부끄러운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그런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울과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믿어지는 모든 이들에게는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소식이자 능력인 것으로 변화되어집니다. 그렇게 바울이 다음과 같이 말한 것입니다. 그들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를 소망하며 자신을 드렸습니다. 복음은 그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복음으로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같이 본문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어, 찾아놓으신 거 있죠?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여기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는 이야기는요, 모든 전 세계 사람들에게 라는 이야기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할 때 먼 나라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어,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딱 들어왔을 때요, 이 조선 땅에 들어왔을 때 별명이 있었습니다. 뭔지 혹시 아세요? 서양 귀신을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서양 귀신을 믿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피와 땀이 이 땅에 흘려지고요. 그 피의 대가로 인하여서 이 땅의 기독교는 아주 뿌리 깊게 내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해할 수 있죠. 죽은 신을 우리가 어떻게 믿나? 이 죽은 신을 믿는다라는 것, 그리고 부활한 자를 믿는다라는 것, 이게 가장 철학적으로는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 앞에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어떻게 역사하게 될까요? 이 복음을 역사하는 것은요, 십칠 절에 이르러서는 이런 말씀을 하게 됩니다. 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오면요, 이 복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행동으로 드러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복음으로 인해서 변화된 사람은요, 말로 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사실 하박국서를 인용한 거죠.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을 바울이 인용한 건데, 하박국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좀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하박국이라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선지자였죠. 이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나라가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이 바벨론 때문에 이 하박국은요, 하나님께 엄청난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불만을 가지고 있었냐면, 이 바벨론이요, 틈만 나면 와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노예로 끌고 가고요. 그리고 추수 때가 되면 군대를 싹 와가지고 다 뺏어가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하박국은요, 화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이 화가 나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도대체 하나님, 왜 저들을 가만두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하세요? 라고 불만을 막 표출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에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말씀하냐면, 내가 너의 이야기를 듣는, 듣지 않는 것이 아니야. 너가 달려가는 사람이, 멀리서 달려가는 사람이 지나가면서도 들을 수 있도록 큰 푯말로 이렇게 적어놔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크게 적어서 붙여놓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해놓으시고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다시 설명을 해주십니다. 어떤 설명을 하냐면, 지금 너가 보기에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 그러나 나는 바벨론을 반드시 심판할 거야. 반드시 바벨론을 심판하고 그들이 믿고 있는 그 모든 신들을 꺾을 거고 내가 하나님 됨을 분명히 드러낼 거야. 그래서 이것처럼 만들 거야 라고 말하면서 하박국서 이 장 십사 절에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 가득 찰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요, 하박국 입장에서는요, 기다려야 되잖아요. 언젠가는 하시겠다라고 말하는 이야기가 하박국에는 와닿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걱정되고 더 염려가 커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언제요? 그래서 하나님 도대체 언제 하실 건데요? 라는 이 걱정들이 하박국을 더 붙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다, 살리라 라는 그 이야기가, 그 말씀이 하박국을 사로잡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 믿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다. 바벨론의 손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거다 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의 고백이 달라집니다. 그의 삶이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하박국서 삼 장 십칠에서 십구 절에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하죠. 무화과 나무가 싹이 트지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해도 올리브 나무에서 수확을 할 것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을 생산하지 못해도 우리 안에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 해도 내가 여호와를 기뻐할 것이다 것이고 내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내 힘이십니다. 그분은 내 발에 사슴의 발처럼 만드시고 그분은 평원에서 나를 하여금 뛰어다니게 하십니다. 이것은 지휘자에 의한 의해 현악기에 맞춰 노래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박국의 상황은 변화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여전히 바벨론은 때가 되면 와서 다 수탈해 가고요. 여전히 백성들은 죽어가고 있고요. 여전히 나라는 위태롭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것이 그의 마음을 붙잡았을 때 그가 고백하는 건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놀랍게 역사할 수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믿어질 때 가능해집니다. 근데 믿음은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주세요, 주세요 해서 받는 걸 우리는 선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받는 것을 우리는 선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갑작스럽게 받아지는 것, 그것을 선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사건을 믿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니요. 그것을 증언하러 다니는 그 증인들을 향하여 수많은 사람들은 그 증인을 핍박했습니다. 왜냐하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러나 끊임없이 하나님께 믿음을 받은 자들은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삶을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그 삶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몸부림쳤습니다. 내 삶이 무너지고 내 삶이 깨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그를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당시에 로마에 있어서 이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죽일 때 이 콜로세움에 십자가에 매달고 또는 이 사자로 인해서 사자밥을 주는 일들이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 가운데 로마인들이 기겁하는 일이 생긴 거예요. 이들이 처형을 당해야 되는데 처형을 당하는 순간에도 찬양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찬양하는 이 죽음을 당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더라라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이 너무나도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은요, 너무나도 강력해서 거부하고 싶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은 우리의 말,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설명됩니다. 이 목사가 목사에게라는 책에서 김관성 목사님이란 분이 계신데 그분이 후배 목사에게 남기는 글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주를 위하여 살아가기 위해서 가족을 희생한다면서, 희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믿음을 잘 지켜내는 것을 본 적이 없다. 그러나 자기 아내의 필요를 생각하고 채워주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는 목사들은 마지막까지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나는 많이 보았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희생하겠다 라고 말하면서 내게 주어진 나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이웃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된다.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 앞에 개인적인 신앙관으로 서 있다면 우리의 가장 첫 번째 이웃은요, 내 가족이 되어야 됩니다. 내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들을 돌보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말 인정하실까요? 우리의 복음은요, 말에 있지 않고 행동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정말로 우리가 내 옆에 있는 이들을 먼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럴 때요, 우리의 상황 가운데 암담하고, 우리의 상황 가운데 깨어지고, 우리의 상황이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도요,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신 내 가족이 나와 함께 걸어갑니다. 그래서 이 김관성 목사님이 한마디 더 붙입니다. 너와 결혼한 그 사모님은 너가 주님을 위하여 희생한다 라는 것으로 인하여 너와 함께하지 않는다. 너가 이 사모님의 필요를 조금 채워주고 그를 사랑해주고 그를 품어줄 때 너가 주를 위해 죽겠다라는 그 자리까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다.
우리의 복음은요, 나를 통하여 내 옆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건 말에 있지 않죠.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면 여전히 암담하고요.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있어서 기대가 없고 소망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킨다고요. 그래서 이 복음은 우리에게 전혀 부끄럽지 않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건 현란한 말이 아닙니다. 복음입니다. 그 복음을 받은 자들이 그 옆에 있는 이를 품어줄 때, 또 함께하는 이를 품어줄 때, 아파하는 자들을 품어줄 때, 또 슬퍼하는 자들을 품어줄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와 같이 부끄럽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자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좀 질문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